운전석 자세 메모리 버튼을 통해 미리 설정한 운전 자세에 맞게 각종 장치들을 한 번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운전 자세를 저장하려면 먼저 안전한 곳에 정차한 후 P로 변속하고 차량의 전원을 켜주세요. 운전석과 실외 미러의 위치를 알맞게 조절한 후 1번 또는 2번 메모리 버튼을 길게 누르면 해당 번호의 현재의 자세가 저장됩니다. 저장된 운전 자세를 불러오려면 정차 후 P로 변속하고 자세를 저장해둔 번호의 메모리 버튼을 누르세요. 만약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에 이상이 있다면 초기화를 진행하세요. P로 변속한 상태에서 운전석 도어를 열고 좌석과 등받이를 최대한 앞으로 이동한 뒤 전방 이동 스위치와 등받이 세움 스위치를 동시에 2초 동안 눌러주세요. 경고음이 울릴 때 스위치에서 손을 떼면 좌석이 움직이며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은 운전자가 차량을 떠날 때에 뒷좌석에 탑승자가 남아있지 않은지 확인하도록 경고하는 기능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설정, 차량, 편의, 후석 승객 알림을 선택하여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주행 전후 뒷좌석 도어를 열고 닫은 적이 있다면 시동을 끄고 운전석 도어를 열 때 클러스터에 1차 알림이 표시됩니다. 이후 운전석에서 내려 전체 도어를 잠궜을 때 만약 10분 내로 차 안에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약 25초 동안 경고음과 비상경보 등이 작동하며 마이현대 서비스 가입자에게는 문자를 발송합니다. 스마트키로 도어를 잠금 해제하거나 앱을 통해 알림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